자기야, 나 임신했어. 우리 정말 행복하겠다. 히읗 히읗 히읗.
우리? 그게 무슨 뜻이야, 우리?
나만 기대한 거야? 우리 지금까지 오래 기다렸잖아. 아니야?
우리 미래? 무슨 말 하려는 거야? 나 해외 출장도 다녀오고 우리 둘이 관계를 가진 지 2개월이 넘었는데 병원은 다녀왔어? 병원에서 몇 주 차래?
7주 차례.
아니, 이게 무슨 말이야. 우리 관계 안 한 지 2개월이 넘었는데 7주 차가 우리 아기가 맞나? 혹시 너 다른 남자랑 잤어?
모르겠어, 사실. 나도 지금 헷갈려.
뭐? 헷갈린다고?
나 사실 바람 폈어. 이 아기는 정욱 씨 아기일 수도 있고 자기 아기일 수도 있어.
이정국? 장난치는 거지? 이거 진짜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. 재미없어, 그만해. 여보.
아니야, 자기야. 진짜야. 그래도 아기 먹을 거랑 나 병원비 좀 내줄 수 있어?
너랑 그 아기? 내가 왜? 친자 검사에서 내 아기 확인할 때까지 지원 못 해줘.
미안해, 자기야. 나 혼자서 이 아기 못 낳아. 유유유. 자기도 알잖아. 지금 내 월급으로 월세 내는 것도 빡센데 왜 이렇게 무책임하게 말하는 거야 유유. 바람 핀 건 내 잘못인데 이 아기가 우리 아기일 수도 있잖아 유유유.
나는 친자 확인 전까지 돈 한 푼도 안 줄 거고 친자 결과 나오기 전까지 우리 연락도 당분간 하지 말자. 그렇게 알고 있어.